주신의 감사한 오 분 묵상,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통해 복음의 시작, 죄로부터 돌이키고 회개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용 같이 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 누구를 먼저 보내셨습니까? 오늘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종으로 보내시기 전에 선구자를 먼저 보내십니다. 이것은 이사야서에 이미 예언되어 있듯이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먼저 보냄을 받아 준비하고 이후 진정한 메시아가 이 땅에 도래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전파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은 앞서 길을 준비하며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후 지속적으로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회개한 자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의 모습으로 더욱 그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까? 세례 요한을 통해 회개를 촉구하신 첫 번째 이유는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초월적인 메시아를 소망하고 있었지만 구원과 죄에서 해방을 가져다 줄 영적 메시아가 아닌 정치적 구원의 메시아를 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선포함으로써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구원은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이고 내적인 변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완전히 바꾸는 변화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굳어 변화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먼저 그 길을 평탄하게 하도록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 회개를 촉구하신 두 번째 이유는 영적 무장을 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은 죄와 그에 따른 죄의 결과에 익숙해지다 보면 자신이 하나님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앞으로 예수님께서 전하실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와 믿음을 통해 시작되는 내적이고 영적인 변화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죄와 우상과 탐욕과 음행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함을 영적으로 무장하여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 미리 죄를 회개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강하게 느끼는 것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치밀하고 철저하고 섬세하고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떠한 것도 즉흥적으로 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기 이전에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을 선택하셨고 그의 사역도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신 것만 봐도 얼마나 철저한 분이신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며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봉사와 헌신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있는 아름다운 섭리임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첫걸음은 다름 아닌 회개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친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바로 회개하라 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는 것은 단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필수적인 단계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임시방편으로 회개할 뿐 반복해서 짓는 죄는 무엇입니까? 반복적으로 짓는 죄와 결별하고 정결한 삶으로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놓고 이렇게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구주로 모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의 죄악에 빠져 멸망의 자녀들과 같이 살아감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짓는 죄, 여전히 내 마음에서 타협하고 있는 죄의 쓴 뿌리들을 이 시간 뽑아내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사 지, 정, 의의 모든 영역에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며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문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가로막는 모든 죄로부터 철저하게 돌이키게 하시고 지, 정, 의 모든 영역에서 회개하며 영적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문교회 영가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영가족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